<laughs> 여기 있다 이놈아. 가나요? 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또 래리네요. <clears throat> 또 래리. 그냥 걷는다고요? 아, 대학 아예 안 나가고? 그런다니까. 와, 데모고르곤이야? 나 봤겠죠? 아, 클로뎃을 봤겠죠? 솔직히 이건 나보다 클로뎃한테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야! 클로뎃 거기 들어갔잖아! 야! 야! 클로뎃 캐비넷 들어갔다고! 나쁜 놈아! 캐비넷 들어갔다고! 아니, 이건 솔직히 캐비넷 들어가는 거 뻔히 보였는데 클로뎃한테 가는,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씨, 새끼 진짜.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돼. 이거 분노 쌓였어요. 이거 판자 빼야 돼요. 아, 그냥 갈걸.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나, 아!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여기 아우지죠, 건너면. 오케이. 큰일 날 뻔. 호차! 가는 척. 환자 내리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어그로 튀었나요? 어그로 튀었나요? 오케이. 자연스러웠지? 아니, 어그로 튄 것 같아요. 판자 내리는 소리 들었거든요? 판자 내린 것 같아, 누가. 저기 있다가. 아닌가요? 맞나요? 만두 있었어요? 불만두? 안 본 사이에 실력이 늘었다고요? <laughs> 그거 완전 오해십니다. 약간 뽀록이었어요. 데모고르곤인데 맵이 좀 안 뜬 거 아닌가? 잘은 모르지만.
아니, 잠깐. 원래 열 판 중에 한 마이너스 두 판 정도는 잘합니다. 아, 오십 판 하면 가끔 그래도 어그로 끌리긴 해요. 아, 씨발 또 나야? 아니, 굳이? 나 너무 좋아해. 어? 에이, 씨발놈. 아이, 안 맞아줘요? 넘어야 돼. 넘었고요. 가는 척. 아이고, 왼쪽으로 창문 썼으면 좋았을 건데. 아! 아! 여기 아까 판자 썼고요. 일단 가. 아, 유사라서 좀 그래요. 이거 그냥 내리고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오, 너도 왜 그래? 너도, 너도 좀 놀랬지? 나도 날 놀랬어. 잠깐만. 나도, 나도 내 무빙을 예측 못하겠다, 야. 너도 깜짝 놀랬지? <laughs> 나도, 나도 모르겠다, 야. 잠깐만. 나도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 발자국은 쭉 쫓아오는데, 아, 여기 뭐 있네. 아유, 미안하다. 이해해줘. 어그로 튀나요? 어그로 안 튀나요? 안 튀나요? 튄다, 튄다, 튄다. 안 튀나요? 뭐야, 어쩌라고. 안, 어, 튀었나요? 튄 거죠? 요호. 아, 그러려던 건 절대 아니야. 진짜 오해입니다. <laughs> 진짜로. 절대 어그로 토스하려던 건 진짜 아니었어요. 자주 가는 막힌 구역. <laughs> 아, 이 맵은 한 오 초 전에 지나갔는데도 어디가 어딘지 몰라서 제가 진짜 길치여가지고요. 길치 좀 심해. 특히 실내 맵. 미쳐요, 그냥. 가자. 발전기 만지고 싶어요. 발전기 만지고 싶어. 아, 나 방금 약간 소개팅 했는데? 오케이. 깜상, 일단 깜상 있네요. 구조 못 써서 샷건 친다고요? <laughs> 구조였을까? 약간 패셔니스타 아남이라서 구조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이 픽 아까 쭉 뺐고.
아, 냄새 기가 막히게 맡고 오네요. 내가 아닌가? 아니, 솔직히 쫄만하지 않아요? 어, 와, 오케이, 오케이. 왔다 갔어요? 아니, 인제 왔어요. 찾아요. 닥쳐, 까마귀 새끼. 깠고. 탄다. 아, 만두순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트아트아. 야, 우리 이거 부시자. 아, 씨발. 아니, 씨발, 나밖에 안 보이나봐. 개새끼, 씨발. 저기 클로뎃 있다! 클로뎃 있다! 하지마! 창문 넘는 거 소용이 없고요. 판자 있나요? 어, 있어요. 어, 내려, 그냥. 어, 이거 아닌데. 약간 맵이 좀 안 뜨긴 했는데 혹시나 순간이동? 응, 안 해요. 아우지 아니죠? <laughs> 여기 있다 이놈아. 가나요? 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laughs> 이제, 이제 와. 야, 미안하다, 야. 이거는 그 퍼, 퍼근 버그예요. 아니, 내가 어그로 끌 수 있는 건 초랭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 아니, 하면서도 약간 그랬어. 빨, 그러니까 아무리 맵이 안 떴어도 빨랭은 아니겠거니 했어요.